네, 클로봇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9월 들어 더욱더 강하게 상승 여력을 이어가고 있는 기업이죠. 자, 지금 현재 시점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클로봇입니다. 클로봇의 9월달 매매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면서요. 추가적인 목표가 그리고 현재 다시 한번 조정의 구간을 나타내줌으로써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조금 더 열어주고 있다 생각이 되고 있어요. 지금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못 받아보신 분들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추가적인 이 기회를 드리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자, 하반기 더욱더 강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 로봇 테마주 그 안에서 클로봇의 움직임들 파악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클로봇이 조금 더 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응원의 댓글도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봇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국내 지능형 로봇 분야에서의 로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죠. 로봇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해서 전체적으로 고객 니즈, 비즈니스 환경에 최적화된 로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로봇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무조건 이 로봇, 지금 현재 노동 로봇과 산업화, 이 제조 시장에서는 더욱더 로봇에 대한 상용화가 더욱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클로봇은 이 전체적인 로봇 솔루션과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로봇 통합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에서 기업에 대한 기여도, 그 기업의 선호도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의 특성 업무에 맞는 로봇 시나리오를 구현해서 운영하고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 전체적으로 안내, 이송, 방역, 보안, 물류 제조, 다양한 이 제조 자동화 등 다양한 산업 부분 영역에서 로봇 솔루션을 제공한다라는 점이 굉장히 주목도를 올려가고 있는데, 자, 최근 들어서는 니어 솔루션과 현대 자동차 이런 대규모 계약건까지 체결해 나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기반도 다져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현재 기대성으로서 올려주고 있는 부분에 매물대 라인에서의 충분한 호흡을 가진 다음에 실적에서의 추가적인 이 가시화된 성과를 나타내는 구간에서는 더욱더 상승 라인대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만큼 경쟁력도 굉장히 강화가 될 가능성은 높지만 경쟁력 부분에서 이미 국가과제 기술 관련해서 AI 기술 고도화 관련해서 기술을 개방하는 이 physical AI 분야에서의 기술력을 강화시키고 있다는 점과 대기업들과의 이러한 협력적인 부분들은 아무래도 시장에서의 좀 강화시킬 수 있는 시장에서의 기술력과 독보적인 부분에서의 흐름을 좀 더 알려줄 수 있는 인지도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에서는 먼저 앞서가고 있는 부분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로봇 산업에서 하드웨어만큼 소프트웨어 중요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라인으로서 큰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 자, 그렇게 봤을 때는 현재 고점 부근에서 살짝 눌려주는 흐름대는 지금 현재 오랜 기간 동안의 매물대를 형성했었던 구간 안에서의 철실한 매물들의 흐름들, 이 욕구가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 오늘의 수급적인 움직임으로 봤어도요. 전체적으로 다시금 수급의 움직임들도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분봉상으로 보시더라도요. 다시 한번 더 오전에 이후, 지금 오전 9시 이후 10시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 10시의 흐름대에서는 회복력을 다시 한번 나타내면서 수급의 안정화를 좀 찾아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단기 평선에서의 구간에서의 흐름대가 지켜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타나고 조금 더 이 흐름대가 강한 상승력으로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이 구간 안에서 매집 신호가 다시 한번 보여주고 나서 강한 상승 여력을 보여줬을 때는 다시금 이 라인대, 지금 현재 고점 부근에서의 라인대 밑으로의 이탈은 더욱더 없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현재 구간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좀 동반하면서 이 패턴 자체적으로 이 구간에서의 패턴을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가고 상승해 준다면요. 추가적인 상승 라인이 나와줬을 때도 강한 변동폭에도 어느 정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움직임으로 다음 상승 라인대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정적으로 지금 살짝 매도의 구간도 나타나는 구간에서는 신규적으로 유입하실 수 있는, 좀 들어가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에게는 더욱더 오히려 엄청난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기대성으로서 올려준 부분인데 로봇 관련해서의 사업의 테마는요, 이미 확정적이거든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수익성 부분, 그리고 대규모 계약을 아직 안 했으면 모를까 이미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실적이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은 거의 확실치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이 구간 안에서 살짝 움직이는 거, 살짝 조정받는 거 오히려 즐기셔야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클로봇 관련해서 저는 조만간 이번 주 안으로 빠르게 클로봇의 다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도 굉장히 집중하셔야 돼요. 클로봇 다음 상승 라인 때 만들어졌을 때는요, 이 구간 다시는 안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클로봇의 9월 매매 전략은 지금 현재 구간 너무나도 잘 자연스럽게 조정 구간 가져가면서 다시 한 번 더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고요. 이 구간대가 올려진다라고 했을 때는 이젠 35,000원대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하반기에 조만간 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저는 이게 10월 전에도 찾아줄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의 흐름들 잘 판단해 나가면서 살짝 더 떨어지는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해볼 예정이고요.
지금 무작정적으로 이 구간에서 그럼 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곤 있지만 경쟁 기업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술과 시장 경쟁이 심화가 되면서 이 부분에서의 경쟁력으로 인한 흐름대가 클로봇 관련해서 더 강한 이 흐름대가 나오는 종목이나 기업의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는 동반적으로 로봇 테마로서의 흐름을 가져갈 수는 있겠으나 클로봇에 대한 기대성이나 또 관심도는 예전만큼보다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아직은 성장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폭이 기대감에 대해서 어느 작은 부분에서의 악재성에도 굉장히 크게 변동이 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살짝 더 기다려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무작정적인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의 매수 구간을 가져가는 것은 살짝 위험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다소 걸리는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전문가 관점을 좀 믿어보시면서 매수 매도 타점은 저한테 맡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구독하신 분들한테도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그 전에 클로봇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보내드린 분들한테도 매도 타점에 관련해서 안내드리고 추가적인 상승 라인도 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냥 구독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감사한데요. 일단 구독 눌러주신 김에 구독자 인증 이벤트로 인해서 추가적인 선물들 받아가시면 돼요. 클로봇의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기 수익에 최적화된 히든 종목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리는 특별 보너스 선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뭐 안 받아보실 거면 구독만 해주시고 영상만 봐주셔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제 구독자 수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 바로 이 매수 매도 타점과 히든 종목에 있어서 수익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다라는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수익률 관련해서 지금부터 오픈해 드릴 건데 얼마나 그냥 무료 선물로도 이 수익률을 높게 올려드리고 있는지 꼭 시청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문자 보내주셔도 되십니다. 자, 영상으로도 많이 찾아뵙고 싶지만요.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개수가 좀 제한이 있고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문자로 많이 넣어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많은 구독자님들이 만족을 느끼시면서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수익률 지금부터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클로봇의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수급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저항 구간과 그리고 지지라인에 대해서도 좀 체크해드리면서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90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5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FOMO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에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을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40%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63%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22%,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22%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2배, 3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63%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22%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D&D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D&D 파마텍도 수익 60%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60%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010-4469-6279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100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그럼 이어서요. 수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물량을 강하게 다시 한 번 더 올려주고 있고요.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흐름이에요. 지난 거래일에 외국인의 차익실현 매물이 남아줬으나 지금 현재 다시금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계속해서 매수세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이 수급상 보시기만 해도 아실 거예요. 수급의 이 매수의 흐름이 굉장히 세다라는 거. 그래서 현재 구간 지켜질 가능성이 충분히 높긴 하나 외국인의 매도세가 시장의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경제에 따라서 살짝 눌려주는 구간이 나타났을 시에는 살짝 더 빠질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24,500원 라인대 지지라인으로 가져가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고점 부근을 터치해주는 움직임으로 28,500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터치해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지금 현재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으로만 확인해 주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의 지지라인 잘 판단해 가시면서 매매 전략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조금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 중으로 살짝만 대기해 주시면은 다음 코멘트도 같이 문자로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클로봇 관련해서 영상에 대한 흐름은 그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일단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조만간 드릴 수 있는 이 문자 관련해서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도 지금 추가로 받아보시면서 단기 수익, 지금 현금 비중이나 포트폴리오 관리 안 되고 계신 분들은 단기 수익으로 시드머니 올리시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해 보시는 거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클로봇 우리 조금 더 정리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소프트웨어라는 이 서비스라는 핵심적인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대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시키면서 성장 기반을 다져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끌어올려지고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크지만 최근에 실적 개선 흐름이 지속되고 있고 이 대규모 수주에 관련해서의 움직임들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수주와 사업 확장에 대한 성과가 가시화가 된다면 주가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투자 및 R&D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요. 재무적인 부담감에 있어서 지속적인 수익성 그리고 안정적인 캐시카우에 대한 확보 여부가 나타나지는지도 모니터링해야 되는 핵심적인 관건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클로봇의 주가 전망은 단기적인 변동폭은 크게 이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인 관점은 로봇 산업의 성장과 전체적인 기업의 안정적인 재무 현황을 좀 살펴보면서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9월 그리고 클로봇의 매매 전략 체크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